자, 이번 시간에는 어, 유전 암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시간에 복제도 했고 디엔에이 복제도 했고 그 다음에 디엔에이에 있는 정보를 엠알엔에이로 넘기는 전사 과정도 배웠어요. 자, 이제는 그 엠알엔에이에 있는 정보를 단백질로 넘기기 전에 어떤 디엔에이가 가지고 있는 유전 정보라는 게 뭐냐, 어, 유전 암호가 뭐냐, 여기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엠알엔에이에 있는 정보가 어떻게 단백질로 넘어가는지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학습 목표 먼저 보죠. 자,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트리플렛 코드, 트리플렛 코드, 그 다음에 코돈, 안티코돈이라고 하는 생소하죠. 이런 용어들을, 아, 이런 용어들이 뭘 의미하고 이런 용어들이 어떤 거를 얘기하는지 설명할 수 있다. 또 엠알엔에이 서열과 코돈표라는 것만 알면 이 엠알엔에이에 있는 정보를 읽었을 때 어떤 단백질이 만들어지는지 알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의 주안점을 두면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디엔에이가 가지고 있는 정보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봅시다. 정보. 자, 디엔에이는, 디엔에이는 뭘로 구성되어 있냐면, 그렇죠, 뉴클레오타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뉴클레오타이드. 뉴클레오타이드라는 게 이런 거죠. 당, 인산, 염기로 구성되어 있어. 자, 디엔에이를 보면은, 디엔에이를 보면은, 디엔에이하고 디엔에이를 한번 보면은, 디엔에이가 종류가 몇 개가 있어요? 있습니까? 인산, 모든 디엔에이 인산 다 똑같아. 당도 디옥시리보스로 똑같아. 뭐만 다르냐면 염기만 다릅니다. 그래서 디엔에이는 몇 종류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염기만 달라. A, T, G, C 네 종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디엔에이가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때 A, T, G, C 저 네 개의 글자, 이 네 개의 염기가 디엔에이가 가지고 있는 정보의 전체야. 일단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디엔에이가 어떻게 저 네 개의 글자, 저 단순한 네 개의 글자로 정보를 나타낼 수 있는 거냐? 그쵸? 디엔에이에 있는 정보는, 디엔에이에 있는 정보는 뭐가 나타내냐면 염기의 일단 수나, 이게 중요합니다. 배열 순서가 정보를 결정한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A, A, T, T, G, C 이거랑 A, T, T, A, C, G, C 이거랑 A, G, C, T, T, A랑 다 똑같이 A 두 개, T 두 개, G 하나, C 하나입니다. 일 번도, 이 번도, 삼 번도. 근데 일 번이 만들어내는 어떤 단백질, 이 번이 만들어내는 단백질, 삼 번이 만들어내는 단백질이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순서로 배열하고 있느냐, 이게 정보의 요체다 이거죠. 일단 이해되죠? 디엔에이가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의 차이라는 게 염기의 차이야. 염기라고 하는 건 네 개밖에 없습니다. A, T, G, C 딱 네 개밖에 없어. 이 네 개를 가지고 어떻게 다양한 단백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 그죠? 이게 배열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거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죠? 요거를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자, 디엔에이는 단백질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자, 디엔에이는, 디엔에이는 A, T, G, C 요 네 글자로 되어 있고요. 아미노산은 디엔에이를 가지고 단백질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는 디엔에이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아미노산을 조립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자, 아미노산은 정보가 몇 종류냐면, 아미노산 종류가 몇 개냐면 스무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A, E, A, T, G, C라는 걸로 A, T, G, C라는 걸로 스무 개의 아미노산하고 연결이 돼야 돼. 자, 디엔에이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아미노산을 불러올 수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이거 이해됩니까? 자, 디엔에이에 있는 정보, 디엔에이가 어떤, 음, 요런 지금 뭐 이러한 아미노산을 불러올 수 있다는 얘기는 디엔에이에 있는 어떤 정보가 이런 아미노산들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야죠. 그래서 디엔에이의 정보를 보고, 아, 이거는 동그라미를 갖고 오란 얘기구나. 아, 요거는 세모를 갖고 오란 얘기구나. 아, 요 디엔에이의 정보를 봤더니 네모를 갖고 오란 얘기구나. 이런 걸 알아야 디엔에이에 있는 정보가 아미노산하고 이렇게 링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디엔에이는 <clears throat> 디엔에이에 있는 에이티지씨라고 하는 이 네 개의 문자를 스무 개의 아미노산하고 어떻게 일 대일 대응을 할 거냐. 예를 들어서 A가 아미노산 한 개, T가 아미노산 한 개, 그 다음에 G가 뭐 세 번째, 뭐 또 다른 아미노산 하나, C가 또 다른 아미노산 하나. 그러면 디엔에이 가지고 아미노산 네 개밖에 못 불러오는 거야. 그럼 열여섯 개의 아미노산은 뭐 어떻게 정보가 없으니까 불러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디엔에이로 할 수 있는 건 이 에이티지씨 네 개의 문자밖에 없는데 스무 개의 아미노산하고 어떻게 연결이 될 수 있을 것이냐.
염기 하나로 일 대일 대응하긴 너무 어려워. 그러면 두 개로 해보자 이거죠. 에이에이가 하나의 아미노산, 에이티가 하나의 아미노산, 뭐 이런 식으로 쭉 해서 티티까지 쭉 가면 몇 개의 아미노산을 갖고 올 수 있을까요? 그렇지. 우리 이과니까 바로 나오잖아. 몇 개? 열여섯 개의 아미노산하고 연결이 될 수 있어. 대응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래도 아직도 부족해. 네 개가. 어, 그러면 염기 두 개가 하나의 정보를 나타내는 것도 조금 부족하구나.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염기 세 개가 하나의 아미노산하고 연결이 된다고 치면 에이에이에이가 하나의 아미노산하고 연결이 되고 에이에이티가 또 하나의 아미노산하고 연결이 되고, 이렇게 한다면 몇 개의 아미노산하고 다 연결이 될 수 있다. 아미노산은 몇 개까지? 그렇지. 육십사 가지의 아미노산을 갖고 올 수 있는 보다 풍성한 정보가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디엔에이 하나로 일 대일 대응을 하기에는 디엔에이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너무 부족해. 디엔에이 두 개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갖고 온다고 치면 열여섯 개밖에 못 갖고 와. 그러니까 디엔에이 염기 세 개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갖고 온다고 치면 스무 개를 충분히 갖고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디엔에이 몇 개가 아미노산 하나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냐면 디엔에이 염기 세 개가 한 세트로 하나의 아미노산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디엔에이, 디엔에이 세 개가, 세 개가, 요 세 개가 하나의 정보 세트예요. 하나의 정보 세트고, 이 세 개의 디엔에이가, 이 세 개의 염기가, 이 세 개의 염기가 한 개의 아미노산하고 연결이 됩니다. 한 개의 아미노산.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디엔에이가 이렇게 쭉 있을 때, 디엔에이가 있을 때, 뭐, 에이에이티, 티에이씨, 지지지, 에이티에이 뭐 이렇게 있을 때 아미노산 몇 개를 만들 수 있냐, 이 디엔에이를 가지고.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즉, 네 개의 아미노산에 대한 정보가 이 안에 들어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디엔에이 염기 세 개가 하나의 정보 단위죠. 가장 간단한 정보의 단위입니다. 이 디엔에이 염기 세 개에 대한 용어를 붙여줘야지. 정보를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 염기 세 개, 요 한 세트를, 요 한 세트, 요 한 세트를 뭐라 부르냐? 뭐라 부르냐면 트리플렛 코드라 부릅니다. 정보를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 염기 세 개를 뭐라 부른다? 트리플렛 코드라 부른다. 자, 되겠죠? 이거를 실제 디엔에이 두 가닥을 가지고 한번 쭉 어, 아미노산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가상의 디엔에이가 있다고 칩시다. 디엔에이가 이중가닥이니까 자, 위에 가닥과 아래 가닥 요렇게 두 가닥이 있어요. 근데 음, 디엔에이에 있는 정보는 단백질로 넘어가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냐면 일단 디엔에이가 뭘로 바뀌어야 된다? 그렇지. 엠알엔에이로 바뀌어서 이 엠알엔에이가 핵공을 통해서 리보솜한테 전달이 되면 단백질이 된다고 배웠습니다. 그쵸? 디엔에이, 디엔에이, 엠알엔에이가 됐다가 이 정보가 단백질로 넘어간다. 이게 뭐다? 중심 원리라고 배웠죠. 중심 원리. 자, 그럼 일단 한번 해봅시다. 실제로. 자, 세부적으로 뭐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어쩌고저쩌고 이거 다 빼고 일단 보시면, 자, 디엔에이 두 가닥 중에서 두 가닥 중에서 전사가 되는 건 두 가닥 다 된다, 한 가닥만 된다. 한 가닥만 된다 그랬죠. 그쵸? 자, 이번에는 요 위에 있는 가닥이 전사가 된다고 칩시다. 위에 있는 가닥이. 자, 전사의 방향성을 먼저 봐야지. 전사의 방향은, 전사는 어떻게 된다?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하고 몇 번에서 몇 번으로? 오 번에서 삼 번 방향으로 된다 그랬죠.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자, 일 번 요와 같은 방향으로 진행이 될까요? 요와 같은 방향으로 전사가 진행이 되겠습니까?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붙어서 오 번에서 삼 번 쪽으로 가야 되니까 자, 삼 번 옆에 여기가 오 번이 붙겠죠? 그러니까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이와 같은 식으로 엠알엔에이를 만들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엠알엔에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자, T, A, C니까 엠알엔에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A, U, G. 그죠? T 대신 U를 쓰니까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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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U, U, A, A. 삼 번. 이렇게 되겠죠. 디엔에이에 있는 정보가 그대로 엠알엔에이로 뭐가 됐다? 이 과정 뭐라 부른다? 전사가 됐다. 어디서 일어난다? 핵에서 일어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엠알엔에이, 요 디엔에이 염기 세 개를 뭐라 부른다 그랬습니까? 디엔에이 염기 세 개. 요 염기 세 개 뭐라 부른다? 그렇죠.
트리플렛 코드라 부릅니다. 그러면 이 디엔에이에 있는 정보가 그대로 알엔에이로 넘어왔으니까 이 알엔에이 염기 세 개도 뭐 정보를 가지고 있겠죠. 근데 디엔에이 염기 세 개를 트리플렛 코드라 불렀으니까 알엔에이 염기 세 개는 트리플렛 코드라고 부르면 안 돼. 그래서 이 염기 세 개를 뭐라고 부르냐면 코돈이라 부릅니다. 코돈. 알엔에이 염기 세 개를 코돈이라 불러요. 코돈. 자, 요 코돈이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냐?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냐? 자, 코돈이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는 실험을 통해서 이미 다 알려져 있고요. 코돈표라는 게 있습니다. 코돈표를 보면 간단해. 한번 볼게요. 자, 에이유지죠, 코돈이. 에이유지는 이렇게 찾는 겁니다. 자, 코돈의, 코돈의 첫 번째 염기, 여기가 뭐가 와야 된다? A, A. 그 다음에 두 번째 염기, 두 번째 염기 U, 에이유. 그 다음 세 번째 염기 G니까 A, U, G. 요거죠, 요거. 요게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엠이티. 엠이티가 뭐다? 여기 보면 오른쪽, 오른쪽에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있는 이게 다 뭐냐면 스무 가지의 아미노산에 대한 정보고요. 에이유지는 뭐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그렇죠. 뭐 여기서 엠이티, 메티오닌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에이유지를 가지고 단백질을 만들면 뭐가 만들어진다? 그치. 메티오닌. 요새는 이거를 메사이오닌 이렇게도 부릅니다. 메사이오닌. 음. 그 다음에 씨씨씨는 뭘 만들 수 있는 거야? 씨씨씨는 씨씨씨는 뭐에 대한 정보가 있다? C, C, C 찾으면 C, C, C 찾으면 요거 요거. 그러면 피알오 이거 뭡니까? 오른쪽에서 보면은 요, 여기 있네. 프롤린. 그죠? 프롤린에 대한 정보. 에이에이유는 에이에이유, A, A, U 요거 에이에스엔, 에이에스엔은 아스파라긴. 그쵸? 아스파라긴. 유에이에이는 뭘까요? U, A, A. 뭐 옆에가 뭐가 없네? 그죠? 여기 아미노산이 뭐가 없죠? 이거는 무슨 신호냐면 끝! 이 신호입니다. 끝내라. 그러면 요와 같은 걸로 만들어지는 아미 단백질은 메사이오닌, 메티오닌, 프롤린, 아스파라긴 세 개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는 단백질이 만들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다시 흐름을 한번 볼게요. 자, 디엔에이 두 가닥 중에서 두 가닥 중에서 한 가닥의 정보가 있었고요. 이렇게 요걸 바탕으로 엠알엔에이를 이렇게 만들었어. 그러니까 엠알엔에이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바탕으로 읽으면 메사이오닌, 메티오닌, 프롤린, 아스파라긴 이와 같은 단백질에 대한 정보가 만들어진다. 이 얘기입니다. 되겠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면요. 한 발 더 나아가면 자, 엠알엔에이가 이렇게 쭉 있을 때 염기 세 개씩을, 엠알엔에이가 가지고 있는 염기 세 개씩을 코돈이라 부릅니다. 코돈, 코돈, 이렇게. 자, 근데 코돈이 있을 때 아무거나, 아무 데서나, 아무 데서나, 어, 무조건 엠알엔에이 처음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아미노산이 세 개씩 끊어져서 만들어지냐? 그건 아닙니다. 시작하라는 신호가 있어야 돼. 그래서 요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단백질을 만들어주세요 라는 신호, 그걸 뭐라 부르냐면 개시 코돈이라 부릅니다. 개시 코돈. 개시 코돈에 뭐가 있냐면 에이유지라는 이 코돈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주세요 라는 코돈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엠알엔에이가, 엠알엔에이가 뭐 예를 들어서 에이에이, U, G, G, A, U, G, C, C, C 뭐 이런 식으로 간다고 치면 무조건 여기서부터 이렇게 세 개씩 끊어서 가는 게 아니고, 아닙니다. 이렇게 가는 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뭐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여기 G, A, U 이렇게 있을 때 어디서부터 간다? 쭉 가다가 쭉 가다가 어디서부터 읽냐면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이거죠. 이게 시작 코돈이니까, 개시 코돈이니까 이 앞에 거는 읽히지 않아요. 여기서부터 시작부터 세 개씩 끊어서 진행이 되고, 언제까지 그럼 단백질을 만드냐? 끝내라 라는 신호가 있어. 종결 코돈이라 부르는데요. 이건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U, A, A, U, A, G, U, G, A. 이 세 개의 코돈은, 이 세 개의 코돈은 여기까지만 단백질을 합성해라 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걸 종결 코돈이라 부릅니다. 종결 코돈. 지금 트리플렛 코드, 코돈 배웠고요. 자, 하나만 더 배우면 됩니다. 자, 이제 뭐만 배우면 되냐면 티알엔에이에, 티알엔에이가 가지고 있는 요 안티코돈이라는 걸 배우면 되는데, 일단 티알엔에이가 뭐냐? 자, 번역할 때 쓰는 건데, 번역이라고 하는 건 이 과정이죠. 번역, 엠알엔에이가 단백질로 바뀌는 과정. 요 과정이 이제 번역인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에이유지가 메사이오닌을 갖고 와. 그러면 에이유지가 메사이오닌아, 메사이오닌이 와서 직접 붙진 않습니다. 아미노산이 여기 에이유지에 와서 직접 달라붙진 않아. 그러면 에이유지를 누군가가 인식을 해서 메사이오닌을 데리고 와야 돼. 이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티알엔에이입니다. 티알엔에이. 자, 그러면, 그러면 그 티알엔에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림처럼 이렇게 요와 같이 이렇게 생겼는데, 자, 에이유지를 인식을 해야 돼. 티알엔에이는. 그리고 에이유지에 맞는 단백질을, 즉 아미노산을 데리고 와야 됩니다. 아미노산 데리고 와야 돼. 그러니까 티알엔에이는 요 엠알엔에이를 인식할 수 있는 부위도 있어야 되겠고요. 여기 이렇게. 그래야 이 에이유지에 맞는 아미노산을 데리고 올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티알엔에이는, 티알엔에이는 엠알엔에이를 인식할 수 있는 부위도 있고, 그 다음에 아미노산을, 아미노산이 붙어있는 이 부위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엠알엔에이에 맞는, 요 정보에 맞는 아미노산을 데리고 올 수가 있는 거죠. 이해 될랑말랑 합니까? 자, 그러면 이 에이유지를 인식하려면, 이 에이유지를 인식한다는 게 염기로 인식한다는 거야. 그러면 이 에이유지를 인식하려면 티알엔에이도 알엔에이니까 여기가 T, A, C가 있으면 요 에이유지하고 인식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엠알엔에이 이 염기 세 개를 코돈이라 부르면 이 코돈과 상보적인 거니까, 상보적으로 결합하는 거니까 요거를 안티코돈이라 부릅니다. 안티코돈. 그러니까 트리플렛 코드는 디엔에이 염기 세 개, 코돈은 알엔에이 염기 세 개, 안티코돈은 코돈과 상보적으로 결합하는 티알엔에이의 염기 세 개를 얘기합니다. 자, 이 뭐 트리플렛 코드, 코돈, 안티코돈 요거는 다음 시간에 그 엠알엔에이가 단백질로 바뀌는 과정을 상세하게 설명할 때 그때 잘 보시면 좀 더 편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트리플렛 코드가 디엔에이 염기 세 개, 코돈이 알엔에이 염기 세 개, 어, 안티코돈이 티알엔에이, 티알엔에이 염기 세 개, 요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좀 전에 봤던 그 코돈표 기억합니까? 코돈표.
자, 이와 같은 코돈, 코돈이 이런 정보, 뭐 이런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알았냐? 자, 첫 번째 이런 정보를 밝힌 첫 번째 사람이 니렌버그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실험을 어떻게 했냐면 어, 요렇게 된 데다가 여기다 뭘 집어넣냐면 인공적으로 만든 인공 엠알엔에이를 집어넣어줬어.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번역할 수 있게, 즉 엠알엔에이를 가지고 아미노산을 만들 수 있는 어, 대장균에서 여러 가지 효소들, 그 다음에 뭐 재료들을 집어넣어 줬습니다. 자, 그래서 실험을 하는데 여기 보면 대장균 추출액에다가 유라실로만 된 알엔에이를 넣어서 반응을 시켜줬어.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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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이렇게 쭉 된 거. 그랬더니 뭐가 만들어지더라? 그랬더니 페닐알라닌이 만들어졌어. 그리고 나중에 보면 폴리펩타이드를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수는 항상 엠알엔에이 염기의 삼분의 일이더라. 아, 그러면 세 개씩 끊어서 만드는구나. 그래서 유유유가 뭐에 대한 정보를 나타낸다? 페닐알라닌에 대한 정보를 나타내는구나. 이거 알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실제로 보면은 유유유가 뭐야? U, U, U 보면 유유유, 피에이치, 피에이치이면 네, 여기 페닐알라닌 맞죠? 이렇게 알아낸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데닌으로만 된 거 쭉 넣었더니 그러면 뭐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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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된 거. 세 개씩 끊었더니 뭐만 나오더라? 라이신만 나오더라. 그러니까 에이에이에이가 라이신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염기표를 찾아냈다는 얘기죠. 그렇죠? 어려운 실험 아니니까 한번 잘 이해해 보시고, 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염기를 찾아냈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수업이 꽤 길어졌는데 어, 긴 시간 듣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봐요.